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9장 14절에서 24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에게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칠흑 한 덩이리로 하나는 귀 있을 그릇을 하나는 천이 있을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결정권자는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하는 말씀으로 은혜 받기 원합니다. 자, 지금까지 하나님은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 하는 얘기를 계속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누구도 끊을 수 없다. 그래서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또 사망, 생명, 천사들, 권세자들, 높음, 낮음, 깊음, 어떤 피조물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하나님이 선택하고 사랑하는 자를 끊을 수 없다. 지금 그 문제를 계속 말씀을 해줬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자를 세우는 기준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선택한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아들들이 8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한 명만 선택했다고 했죠. 이삭. 또 이삭의 아들들 중에는 쌍둥이였습니다. 야곱과 에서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야곱만 택했다. 자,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 말을 가지고 또 시비 거는 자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는 그 시비 거는 자들에게 일러주는 답이 되겠습니다. 바울은 뭐라고 말하느냐? 14절에서 18절까지 보니까 하나님의 결정에 도전할 자 없다. 여기 14절 18절이에요. 8절까지. 지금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차별하면 되느냐? 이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야곱에게도 아들이 아브라함에게도 아들이 8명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하나만 택했다. 또 야곱에게도 아들이 둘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만 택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택한다. 결정권자다. 그렇게 말하니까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이 또 시비를 걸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왜 사람 차별하냐? 아브라함의 아들이 8명이면 8명을 다 택해야지. 이삭의 아들이 둘이면 둘을 다 택해야지. 왜 다 버리고 하나씩만 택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시비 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14절에 그런 말 나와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바울이 하는 말입니다. 무슨 그런 소리 하지 마라. 하나님이 그렇게 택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잘못한 거냐? 그딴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이 주장하는 게 뭐냐? 선택하고 안 하고 하나님 주권에 달려있다. 하나님 주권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런 말씀하셨다 하면서 15절에 보니까 그래요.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이죠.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내가 안 되는 거예요. 긍휼히 여길 자는 긍휼히 여길 것이고 불쌍히 여길 자는 불쌍히 여길 것이고 그거 내가 하나님이 하신다. 모세에게도 그런 말을 했다 그럽니다.
결정은 내가 하는 것이지 너희들과는 아무 상관없다. 지금 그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16절에도 보니까 그래요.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원하는 자로 하는 것은 뭡니까? 내가 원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했다는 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능력 있다고 열심히 했다고 택함 받는 것도 아니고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 하나님이 말미암았다. 그게 하나님이 택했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이란 얘기예요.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에 너희가 여기서 더 이상 이러쿵 저러쿵 말하지 마라. 이건 하나님이 결정하신다. 그러면서 19절에서 23절 보니까 감히 누가 하나님께 반문할 수 있단 말이냐. 반문할 자 아무도 없다. 지금 그 말을 지금 주고 있어요. 반문할 자가 아무도 없다. 이게 19절에서 23절인데, 자, 지금까지 말씀을 보면 인간의 개입은 하나도 없고 하나님이 선택하고 부르고 영화롭게 하고 그런 말을 하니까 또 반문이 또 들어옵니다. 만일 그게 사실이라면 그럼 인간은 책임질 게 없네. 하나님이 다 택했다며. 하나님이 하셨다며. 그러면 택하지 않은 것도 하나님이 택하지 않았으니 인간한테 뭘 요구, 책임을 물으면 그 잘못된 거 아니냐. 쉽게 말하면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인간이 로봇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로봇을 인간이 조종을 했어요. 근데 사고가 터졌어요. 여러분, 그 책임 누구한테 물어야 됩니까? 로봇한테 물어야 됩니까? 아니면 로봇을 조종한 사람한테 물어야 됩니까? 쉽게 말하면 지금 그걸 그렇게 지적을 하고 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택했다며. 하나님이 안 택해도 그렇게 살았는데 그럼 왜 인간에게 책임을 묻느냐? 책임 물을 일 아무것도 없다. 지금 그뭘 19절에서 지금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19절 보니까 그렇습니다. 같이 봅니다. 혹 내가 말하기를, 내게 말하기를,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허물했느냐 하는 말은 선택도 안 했으면서 안 해서 그렇게 살았는데 왜 책망을 하느냐 이거예요. 왜 허물하느냐 그 말입니다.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인간들이 그렇게 말하니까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바울이 지금 하는 말이죠. 하나님이 하신 일 대적할 수 없다. 너희들이 그런 식으로 말할 수 없다 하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바울의 책망이 나옵니다. 20절에 보니까 그래요. 이 사람아, 네가 누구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하는 말을 계속 시비 걸고 나오는 자들이 지금 계속 말에 말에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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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가면서 지금 계속 반격을 하고 있는 그들과 지금 맞서고 있는 바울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할 때마다 계속 지금 꼬리 물고 들어와요. 계속 지금 반문을 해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제는 무슨 얘기까지 하느냐? 여기서 토기장이 비유가 나오는 겁니다. 토기장이가 지금 바울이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었다 이거예요. 이게 21절에서 23절이에요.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었는데 하나는 귀하게 쓰는 그릇을 만들고 하나는 천하게 쓰는 그릇을 만들었다. 누구 맘이냐? 그릇 만드는 토기장이 맘 아니냐 이거예요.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었는데 자기 마음이잖아요. 자기 마음에 이번에는 어떤 것을 만들어야겠다. 그러면 그것을 만들잖아요. 귀하게 쓰는 그릇, 천하게 쓰는 그릇, 토기장이 마음이다. 그게 21절이에요. 22절에도 보니까 무슨 말씀 나오느냐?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자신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오래 참고 관용을 베풀어 주는 것. 이것도 하나님 마음이다. 한 영광 받기로 예비한 긍휼의 그릇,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이 마음이다. 22절, 23절에도 그 똑같은 말을 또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네가 무슨 상관이냐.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 때 자기 마음대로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렇게 했다. 네가 왜 시비냐 그거예요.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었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깰 수도 있잖아요. 그냥 또 사용할 수도 있잖아요. 밥그릇을 사람 먹는 밥그릇 만들 수도 있고 개가 먹는 개밥그릇 만들 수도 있고 뭘 만들든지 토기장이 마음인 것처럼 하나님도 그렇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도 그렇다. 오늘 우리 자신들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그릇을 쓰는데 아, 이 그릇은 어디서 쓰면 좋을까?
아, 이 그릇은 귀하고 비싼 거니까 아, 이건 좀 귀하게 써야겠다. 어떤 그릇은 아, 이건 좀 막 써도 되겠다. 그 우리가 결정하잖아요. 사용하는 사람 맘이라 이거예요. 제3자가 이래라 저래라 할 상이 아니다. 지금 바울은 계속해서 지금 바울의 말에 지금 이 반감을 가지고 도전하는 자들에게 지금 바울이 결국은 어디까지 나오느냐? 토기장이 그릇 비유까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릇은 누구냐? 24절에 보니까 우리 모두에게 해당된다. 24절 같이 봅니다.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자, 지금까지 유대인들의 생각, 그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자신들은 귀하게 쓰이는 그릇이고 이방인들은 천하게 쓰는 그릇. 지금 유대인들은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았어요. 근데 바울이 와가지고 유대인들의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버린 겁니다. 유대인 이방인 상관없다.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귀하게 쓰이는 그릇이 된다. 이 말을 지금 유대인들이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계속해서 지금 반문에 반문에 반문을 하면서 바울에게 시비를 걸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봤습니다. 이런 내용을 보면 하나님은 아, 그래, 하나님도 좀 그런 것 같아. 왜 8명 다 택하지? 왜 한 명만 택했을까? 이삭에게도 딸랑 둘인데 그냥 둘 다 택하지. 왜 하나만 택했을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여기서 지금 선택했다 하는 말은 누굴 선택하느냐 하면은 사명자 부른 겁니다. 구원자 부른 게 아니에요. 사명자. 이게 무슨 얘기냐? 하나님이 지금 한 나라를 만들 계획을 갖고 있어요. 세상에는 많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 많은 나라들 중에서 한 나라를 딱 선택을 했어요. 한 나라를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한 나라가 누구냐? 이스라엘이에요.
아브라함의 아들 중에서 이삭을 통했고, 이삭을 통해서는 야곱을 택했고, 야곱의 12아들이 애굽에 들어갔고, 야곱의 아들 12명이 애굽에서 성장을 했고, 그들이 출애굽을 했고, 여기서 지금 하나님이 택했다 하는 말은 구원받는 자를 택했다는 것이 아니고 사명자를 택해. 이 세상의 모든 나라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자가 누구냐? 한 나라 이스라엘을 택했다는 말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면 사명자 부른 거예요. 세상의 모든 나라들을 대신해서 사명자를 불렀다. 그래서 우리도 이건 구원의 문제하고는 다른 문제다. 오늘 우리도 이걸 구원의 문제하고 결부를 시키면 우리도 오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 왜 사람 차별하냐? 이건 구원하고 상관없는 문제예요. 구원은요, 이스라엘이 아니어도 아브라함의 8 아들 중에서 이삭을 뺀 7 아들 중에서라도 하나님을 믿고 영접하는 자 구원의 반열에 다 들어왔습니다. 구원의 반열에는요, 누구도 외외가 없었어요. 다 들어왔어요. 이삭의 아들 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접하고 믿으면 그 야곱뿐만 아니라 누구 아들이라도 차별이 없었어요. 다 들어왔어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출애굽할 때 보면요, 무리 중에는 이방인들이 많이 껴 있었어요. 순수한 이스라엘 혈통만 나온 거 아닙니다. 자기들도 하나님 믿겠다고 따라 나온 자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은요, 그들 다 받아줬어요. 그래서 그들도 하나님을 믿으면 그들도 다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출애굽하다가 모세가 이방인 여자를 아내로 맞이해서 한번 그 형제들 간에 다툼이 한번 일어난 일도 있잖아요. 이방인들도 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뭘 깨달아야 되냐? 저와 여러분도 지금 부름을 받았습니다. 저는 목사로 부름을 받았고, 여러분은 각자 나름대로 직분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요, 직분을 준 건 뭐냐? 구원과는 상관없어요. 사명 감당하라고 준 겁니다. 사명. 직분 때문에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제가 목사니까, 아, 목사는 당연히 천국 갈 것이다. 목사라는 이 사명 직책 때문에 천국 가는 티켓이 바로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건 사명으로 부름받은 겁니다. 아무리 목사랄지라도 불순종하면 구원 못 받아요. 하나님은 지금 여기서 이스라엘의 이 지금 택한 이 문제는 사명자로 하나님이 부르셨다 그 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 여러분 직책 가지고 있다고 그 직책으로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라고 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직분 없어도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천국 가요. 직분 때문에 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 수고해서 직분을 주고 하나님이 불렀습니다. 저는 그래요. 하나님이 불러서 세워서 제가 지금 목사하고 있다고 저는 믿는 사람이에요. 그럼 제가 하나님이 불러서 목사하고 있는데 구원과 상관없다면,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거라면 나는 그럼 뭐야? 목사로 안 부르고 그냥 성도로 불렀으면 그래 좀 편할 텐데. 여러분요, 또 그건 아니에요. 그건 무슨 얘기냐? 사명을 주어서 순종하는 자에게는 축복이 있어요. 사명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하고 관계가 있고 믿음, 구원하고 관계가 있어요. 물론 사명도 믿음으로 했을 때 그런 일이겠죠. 그래서 지금 이 바울이 유대인들이 지금 착각을 하고 자꾸 뭔가를 오해를 하고 계속 반문하고 바울에게 지금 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누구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항의할 수 없다 하면서 이와 같이 직분 사명자들에 관한 이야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 그리고 오직 믿음은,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다.
사명자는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하게 되면 축복이 있다. 그 축복이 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천국 가봐야 알겠어요. 면류관이 있다고 하는데 과연 그게 뭘 의미하는지, 천국에서도 사람을 차별할 것 같지는 않고 뭔가가 있을 건데 그건 가봐야겠다는 것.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참으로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미 택했기 때문에 사명자입니다. 사명자는 믿음으로 사명 잘 감당해서 승리하고 영광 돌리고 은혜와 복을 받는 우리 삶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